우리는 성경 속의 인물들을 볼 때 이 사람들이 처음부터 믿음의 거장이었을 것이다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특히나 아브라함이나 다윗, 이런 바울 같은 사람들을 보면 이 사람들은 정말 흔들림 없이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었을 것이다 생각하고 그렇게 판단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잘 읽어보고 이렇게 해보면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그래서 시편에 있는 다윗의 이 시편들을 읽다 보면 이런 내용들이 자주 나옵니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옵소서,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내 원수의 대적들의 이를 꺾어주소서, 이렇게 억울함을 토로하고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느냐, 이런 자기의 진실한 감정을 토로하는 기도들이 참 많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는 기도하는 것은 그냥 엄숙하고 이렇게 진지하게 다 절제된 언어를 써서 해야 된다 이렇게만 생각을 했었는데 이 시편의 기도들을 보다 보니까 다윗도 또 이제 다른 시편의 기자들도 이렇게 자기의 얘기를 정말 속 시원하게 하나님께 아뢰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성경에 있는 이런 인물들도 그런 우리와 똑같은 현실 속에서 살면서 그런 고민들을 가지고 또 화도 내고 또 주님 앞에서 그것을 또 회복도 하고 치유하고 이렇게 살아갔구나. 그런 인간적인 모습들을 보게 되니까 예전에는 뭐 기도하면서 숨을 못 쉬었다면 이제 기도하면서 숨을 쉴 수 있는 느낌이 들어서 참 좋았던 기억이 납니다. 아브라함도 어떻게 보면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15장은 이제 13장 이후로 이제 롯이 떠나가고 그 롯이 떠나가면서 이제 14장에서 이제 다른 소돔 왕과 또 이제 가나안 지역의 왕들과 이렇게 전쟁하는 장면이 14장에 나옵니다. 근데 그 장면에서 롯이 이렇게 엘람 왕에게 끌려갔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이제 아브라함이 자기의 종들을 데리고 가서 롯을 구출해 오는 아주 용감한 장면이, 전쟁하는 장면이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 이후에 이제 벌어지는 일이 오늘 15장의 본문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엘람 왕을 쫓아가서 롯을 구하면서 참 멋있는 일이 많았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싸워서 승리하고 롯도 구출하고 전리품도 이렇게 가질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것을 다 미련 없이 뿌리치고 이제 소돔 왕이 그것을 전리품을 가져가라고 했을 때도 가져가지 않겠다. 나는 소돔 왕 때문에 부자 되었다는 얘기를 듣고 싶지 않고 내게는 하나님이 계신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모든 전리품들을 뿌리치고 이렇게 멋있게 그 전장에서 이렇게 퇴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의 얘기가 오늘 15장 1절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뭔가를 열심히 막 하고 또 우리가 어떻게 보면 우리 신앙생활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막 생활을 하다가 또 이제 뭔가 딱 끝나고 나면 우리에게 어떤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까? 네, 허전함이 남을 때가 있습니다. 아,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지? 그리고 나한테 남은 게 뭐가 있나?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15장 1절에서 우리 아브람도 그런 상황에 놓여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한번 15장 1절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후에라는 말은 아까 말씀드린 14장에서 큰 승리를 한 이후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큰 승리를 한 이후에 지금 아브람의 마음이 어떻다라는 겁니까? 지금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했으니까 아브람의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두려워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런가 생각을 해보니 이렇습니다. 아브람이 겨우 자기 종이 318명밖에 없는, 남자 종이 318명밖에 없는 이 아브람이 엘람이라는 지역의 왕을 친 겁니다. 그러면 그 이후에 그 후속으로 다가올 그 보복이나 이런 복수가 두려웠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엘람 왕은 이제 조공을 끊었다고 해서 주변 부족과 소돔이나 이런 쪽을 함께 전쟁을 일으킨 왕이었는데, 자기는 아무것도 없는 그냥 유목민 중에서 좀 더 잘 사는 정도의 그런 부자였을 뿐입니다. 그런데 이 엘람 왕을 치고 나니까 롯은 구해야 되었고 해서 롯은 구했는데 이제는 앞으로 살 길이 막막하지 않겠습니까? 또 복수를 하면 어쩌나 이런 두려움에 또 빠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마음에 빠져 있을 때 오늘 하나님은 아무런 지금 설명이나 이런 것도 없이 바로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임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엘람 왕이 다시 전열을 정비하고 아브라함에게 보복을 하러 올까봐 두려워 떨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먼저 찾아오신 겁니다. 하나님이 이 15장 1절에서 정말 아무런 설명 없이 그냥 아브라함이 두려워하고 떨고 있는 그 순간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말씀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은 참 지극히 인간적인 모습입니다.
우리와 비슷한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우리는 우리에게 다가오는 정말 그런 일들 하나하나에 우리가 벌벌 떨기도 하고 두려워하기도 하고 또 내가 열심으로 행했지만 남는 것이 허전한 것 같아서 우리는 그렇게 허전함 속에 있을 때도 있습니다. 너무나 인간적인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이 그때 도와주었는데 왜 믿음이 없냐 이렇게 책망하지도 않으셨습니다. 그 두려움을 이해하시면서 내가 네 방패가 되어 줄 테니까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렇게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이 내 방패가 되어 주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얘기를 들은 아브라함의 마음은 어땠겠습니까? 아, 내가 하나님께 미처 아뢰지도 못했는데 하나님은 그 마음을 먼저 읽고 찾아오셔서 내가 너의 방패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말을 듣자마자 힘이 났을 것 같습니다. 아, 하나님이 내 마음을 아시고 하나님이 내 방패 되어 주신다고, 친히 내 방패가 되어 주신다고 말씀하시는구나. 감사하고 내 힘이 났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말까지는 좋았는데 그 다음 말이 좀 힘들었습니다. 내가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라는 말입니다. 원어로 보니까 이 지극히 큰이라는 말은 무수히 많고 넘치는 상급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좀 말이 좀 이 아브라함이 듣기에는 약간 걸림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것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는 너는 복이 될 것이다. 그리고 네 자손이 바다의 모래처럼 많을 것이다. 그리고 이 땅을 너와 네 후손에게 줄 것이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약속이 있기 때문에 소돔 왕이 주려고 했던 전리품들도 다 거절하고 나는 하나님을 믿으니까 이런 것 필요 없다 라고 하면서 그렇게 멋지게 쿨하게 미련 없이 포기했는데, 오늘 그 모든 일이 끝나고 돌아와 보니까 자신에게 남은 것은 무엇입니까? 엘람왕은 두렵고 또 지금 하나님이 바다의 모래 같은 자손 준다고 했는데 지금 10년 정도 하나님을 따라다니던 이 상황에 아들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자기 손바닥에 붙일 땅도 없습니다. 그렇게 10년을 기다렸습니다. 아브라함으로서는 기다릴 만큼 기다린 건데 이 하나님이 오셔서 말씀만 하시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저도 어렸을 때 저희 부모님이 크리스마스나 생일 때 선물을 주실 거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그랬는데 크리스마스가 3일 전, 2일 전, 1일 전으로 다가와도 부모님이 뭔가를 사셨다는 그 증표가 없습니다. 그럼 제 마음은 어땠겠습니까? 막 서러운 겁니다. 서운하고 우리 부모님이 맞나? 그리고 저번에 사주신 과자나 좀 약간 비싼 거, 이게 크리스마스 선물이었나? 별 생각을 다 하면서 그런 고민을 했었던 때가 기억이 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만큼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는데 하나님은 말만 하시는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너의 상급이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아브라함이 하소연을 하는 겁니다. 우리 2절과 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네, 이 말이 성경에 써 있으니까 그렇지 이 말을 잘 한번 읽어보십시오. 어떤 마음이 느껴집니까? 서운해서 못 살겠네 입니다. 속상해서 못 살겠네 이런 마음입니다. 아니, 하나님을 내가 10년 동안 따라와서 지금까지 여기까지 왔는데, 죽을 고비도 넘기고 다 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하나님 왜 그러신 겁니까? 저는 서운합니다. 자식 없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종을 이제 제 자식 삼아서 살랍니다. 어떻습니까? 어떤 어조입니까? 하나님, <laughs> 제 마음이 이렇습니다 라는 표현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서운함과 이 안타까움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도대체 뭘 주시겠다는 건지, 하나님 내게 자식은 주실 건지, 그리고 땅은 또 주실 건지, 그렇게 답답한 마음을 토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 못할 때 이런 반응이 나올 때가 많습니다. 아브라함의 간절한 바람인 아들, 그 후사의 문제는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와 똑같은 아브라함도 그랬듯이 우리 속에서도 어떤 반응이 나옵니까? 혹시 이건가 저건가? 아니면 이제 조카 롯도 떠나버렸습니다. 롯도 이제 내 상속자가 되지 않습니다. 이제는 그러면 엘리에셀이구나. 하나씩 하나씩 다 계속 뒤로 밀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주어졌는데 내가 그걸 믿지 못해서 자꾸 내 안에서 답을 찾으려 하다 보니까 우리가 믿음의 약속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자꾸 내가 보기에 이것이 응답일 거다, 저건가 보다, 저건가 보다 하면서 잘못된 방법을 찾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에이, 나는 기도해도 안 되나 보다.
우리가 이런 생각을 가질 때가 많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내 생각으로 판단하고 속으로는 꽁하고 원망과 의심의 상태로 바뀌어버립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계속 ing였습니다. 하나님은 애굽에서도 아브라함을 지키셨고 이 전쟁 중에도 아브라함을 지키셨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일들 가운데서 또 아브라함을 또 부자로 만들어 주시고 또 살 수 있는 길을 계속 열어주고 계셨습니다. 그것이 ing라는 겁니다. 비록 우리가 원하는, 진짜 원하는 그 한 가지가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계속 ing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엘리에셀은 내 상속자가 아니다. 내 몸에서 태어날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다. 아브라함의 정말 마음 깊은 곳에 그 고민을 하나님이 바로 찍어서 말씀을 해주신 겁니다. 내 몸에서 태어날 자가 분명히 있고 상속자가 될 것이다 라고 확실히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데리고 나가서 하늘의 별들을 보여주시면서 이 별들을 세보라라고 하십니다. 아니, 셀 수도 없는 별들을 보여주고 세라라고 말씀하시고, 내가 이것들을 만든 창조자이고 내가 이것을 못할 것 같으냐라고 오히려 보여주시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이 큰 승리 뒤에 아브라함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기다림에 지쳐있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살아오던 모습과도 많이 비슷합니다. 우리가 정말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깊은 기도의 제목들이 들어지지 않는 것 같아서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기도 하고, 내가 열심히 했던 그 열심들은 다 사라진 것 같고 허전함만 남아 있는 것 같은 이때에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그런 아브라함을 찾아오신 겁니다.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의 방패다, 내가 너의 상급이다, 이렇게 친히 찾아오셔서 아브라함을 설득하고 믿을 수 있도록 그 믿음의 길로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이 두려움이 엄습할 때, 기도에도 응답되지 않아서 지치고 지치고 넘어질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먼저 찾아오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두려움과 지친 마음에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우리 모든 시흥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만나니까, 이 아브라함이 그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만나니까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우리 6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믿었다라고 했습니다. 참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듣고 믿게 됐다라는 것이 참 놀랍습니다. 우리는 참 아무리 말해도 믿지 못하는데 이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친히 자기의 마음을 읽어주고 정말 그 위로를 해주시니까 그 마음을 바꿔서 하나님을, 그 여호와를 믿었다라는 구절이 오늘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 성경에서 믿는다는 말이 처음 나온 구절이 바로 오늘 이 구절입니다. 15장 6절이 믿으니, 믿음에 관련돼서 처음으로 이 단어가 나온 게 창세기 15장 6절입니다. 하나님과 인간 가운데 믿음의 관계가 시작되는 구절이 바로 이 구절이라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정말 이 여호와를 믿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라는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는 믿음도 어떻습니까? 우리의 행위와 우리의 노력에 달려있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그 믿는 믿음이 하나님 앞에 의가 되어서 우리가 그 믿음 하나를 가지고 우리가 구원의 그 축복을 받을 수 있다는, 그 구원의 은혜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이 우리 성경의 이 첫 믿음의 내용부터 우리 신약의 끝까지 내어 있는 내용이 계속 이어진다라는 겁니다. 그 믿음은 우리를 구원할 수 있고 그 믿음이 우리의 삶을 온전한 곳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곳으로 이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그 상황 가운데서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발견했을 겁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했던 자신의 모습, 그리고 자신의 연약함과 죄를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 죄인 같은 자신을 찾아오셔서 그 말씀을 들려주시고 그 말씀 가운데 위로하시고 약속하신 것을 능히 이루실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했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믿음이 우리 안에 있는 것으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있는 것으로 발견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신지를 우리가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대상을 믿을 때는 두 가지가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첫 번째는 그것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 바로 능력이고, 두 번째는 그것을 이루어줄 신실한 성품이 있는가, 그것이 바로 우리 믿음의 중요한 요소라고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약속한 사람이 약속을 이룰 능력이 있는지, 또 그 약속을 이룰 신실한 성품이 있는지가 우리에게 중요한 믿음의 지표가 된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아들에게 이번 시험에 1등하면 최고급 컴퓨터를 사주겠다라고 약속을 한다면 아버지가 신실한 성품은 가지고 있는데 돈은 없다. 그러면 약속이 이루어집니까? 안 이루어집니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반대로 아버지가 돈은 많은데 그 약속을 까먹거나 그때 했던 약속은 거짓말이다, 이렇게 그 성품이 신실하지 못하다면 우린 그것을 얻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런 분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런 분으로 나타나셨다라는 겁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니 전능자이시니 그들의 몸이 늙어서 태가 죽은 것 같아도 생명을 탄생하게 하실 능력이 있고, 또 그 마음이 힘들고 어려울 때 오히려 찾아오셔서 그 마음을 위로하시는 신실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아브라함은 믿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바라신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믿을 수 있는 능력도 없지만 하나님을 신실하게 바라보고 그 능력 있으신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그 가운데 하나님이 그 약속을 이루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온전히 믿고 나아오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 믿음만 있으면 우리를 의로 여기시고 그 약속을 성취하시기까지 멈추지 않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신약에서도 이신칭의에 대한 내용을 말씀할 때, 믿음으로 의롭다 칭할 때 이 본문이 계속 언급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업적이나 선행을 통해서 구원받거나 우리가 기도응답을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으로 구원받고 하나님 그 믿음으로 나오는 그 믿음을 의로 여기셔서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능력과 신실함 가운데 지키시는 하나님인 줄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가 마음의 두려움에 쌓일 때도 있고 기다림에 지쳐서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변함없으신 분이시고 또 전능자이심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그 두려움 가운데서도 그 기다림에 지친 가운데서도 반응했듯이 오늘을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의 약속에 믿음으로 반응하시고 하나님의 의가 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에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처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그것을 그에게 의로 여기셨다라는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진실함으로 믿는 우리 가운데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것을 바라보면서 믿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대로 믿고 주님이 이루실 줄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두려움에 있을지라도 기다림에 지칠지라도 우리 가운데 그 하나님의 때에 온전히 이루실 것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시흥교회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처럼 이루시고 함께하시는 주님을 찬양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